안녕하세요, 제이에스카입니다. 자, 오늘은 신형 스포티지 차량입니다. 자, 요거 신형, 지금 나오는 신형 스포티지 차량, 자, 평탄화를 해봤습니다. 지금 평탄화하고 여기 지금 평탄화를 했고요. 이 상태에서 지금 앉아봤습니다. 자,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앉으면은 지금 허리를 이렇게 꼭 닿게 안 세우고 그냥 이렇게 앉았을 때 머리가 거의 닿지 않습니다. 제 키는 백칠십이고요. 자, 머리가 거의 안 닿으면서 살짝 앉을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이렇게 뉴스 마실 때 이렇게 제꼈을 때는 살짝 이렇게 됩니다. 대서 뭐 하실 수는 있습니다. 자, 그 정도의 높이는 됩니다. 그리고 지금 이쪽 이 열 트렁크 쪽이죠. 트렁크에 앉아도 뭐 앉을만 합니다. 앉을만 하고, 요, 여기도 여기 시트가 살짝 좀 더 낮기 때문에 여기가 조금 더 낮습니다. 그래서 여기 앉았을 때 좀 더 편한 느낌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누우면은 이 길이가, 자, 저기 다리 끝에서부터 여기까지, 예, 딱 좋습니다. 예, 이게 트렁크가 아주 기네요. 예, 이 트렁크가 아주 길어 가지고 지금 제가 여기 머리를 여기쯤 딱 대었는데 다리가 쭉 뻗어집니다. 예, 이게 한편으로, 어, 어, 한편으로는 산타페보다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예, 다리가 쭉 뻗어지네요. 자, 이렇게 다리를 쭉 뻗고, 예, 누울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에 베개를 하고, 그리고 아니면은 조금 뭐 나는 다리를 조금 더 펼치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에 평탄화 매트를 니은자가 되는 거 걸어 가지고 여기 베개 베고 하면은 다리를 쭉 뻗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트렁크하고는 한 삼, 한, 한 일 센티미터 정도, 예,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단차가 있습니다. 여기에 조그만 매트만 한 개 더 깔으시고 여기 자충 매트 까시면은 평평하게 단차 없이 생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 이제 평탄을 하기 때문에 하면은 이렇게 평평해지기 때문에 앉을 수 있습니다. 이게 정말 큽니다. 앉아가 뭐 밥 먹고 주무실 때도 이게 턱이 있으면은 계속 밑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꼭 평탄을 하시고 차박을 가시기 바랍니다. 자, 이상 대구 동구 혁신도시 제이에스카였습니다. 미리미리 예약을 하시고 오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대통령 대표가 그 김무성 사건에 결국 의혹을 받고 계시기 때문에 저를 평가를 할 수 있게 저는 이제 여러 가지 말씀하셨는데 왜 그 자꾸 당대표가 직접 나와서.